내 파트너한테 좀 민폐가 되지 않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도 연습을 많이 해줘야 합니다. 아니, 들어서 이런 느낌으로 다시 아니, 들어서 이런 느낌이에요. 어때요?
잘 나가는데요?
각도가 좋죠? 이제 메인 훈련하는 거예요. 스매싱 때리고 들어오면서 커트 하나. 뒤로 밀리지만 않으면 돼.
네.
그거랑 두 번째, 들어와서 공을 세고 약하고의 문제가 아니라 공을 어디서만 건드리면 돼?
앞에서. 먼저.
요것만 만들어 놓으면 그럼 무조건 밀려 안 밀려?
네. 안 밀려.
안 밀리죠. 그럼 세게 다 때릴 수가 있는 거야. 그리고 항상 들어와서 볼을 위에서 잡다 보니까 지금은 그냥 건들지만 볼을 위에서 잡으면 뭐만 하면 돼?
이거 누르기만.
힘만 주면 결국엔 드라이브도 같이 들어온다는 거예요. 문제는 세게 치냐 약하게 치냐가 아니라 얼마나 공을 어디서 잡냐?
위에서 먼저 잡는.
위에서 잡는 훈련이 되어 있냐 안 되어 있냐 중요해요. 후위 플레이인데 무책임하게 때리고 나서 자꾸 밑에서 치잖아요. 그러면 상급자들은 들어와. 제가 뒤는 잘 이렇게 보진 않겠지만 느낌이 어때요? 이렇게 공이 들어가면?
괜찮아요.
안정적이죠?
네.
근데 봐봐.
뭔가 맞을 것 같아요.
한 얼굴 뚫린다는 거예요. 자꾸 제가 이렇게 밑에 잡으면. 이해됐죠? 이런 플레이어가 되면 안 돼요. 후위 플레이에서는 전위 플레이 사람이 안정적으로 느낄 수 있도록 볼을 다 어디서 잡아줘야 돼요?
위에서 눌러서 아래로 떨어져.
위에서 잡아줘야 돼요. 이건 잘하고 못하고가 아니라 필수입니다. 필수. 매너, 매너, 매너. 그럼 내가 밑에 잡아가지고 뭔가 떠가지고 공을 한 대 때려 맞았어. 그럼 뭐 해야 돼? 미안한 마음 갖고 있어야 돼. 물론 이제 초보여서 모를 수 있겠지만 자꾸 그런 연습을 해서 내 파트너한테 좀 민폐가 되지 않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도 연습을 많이 해줘야 합니다. 그럼 포인트가 두 개예요. 뒤에 밀리지 않고 그 다음에 앞에 볼 어디서 잡아라? 위에서 잡아라.
위에서
어디서? 봐봐, 빌리 어디서 잡았어?
밑에서.
그래, 밑에 잡았잖아. 이거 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제가 위에서, 아, 더 빨리 쳐야 돼.
빨리 위에서 잡아야지. 빨리 이렇게 위에서 잡아서 저한테 그냥 주면 돼요. 들어오면서 오면서 위에서, 그렇지. 자, 들어오면서 빨리 어디서? 위에서. 빌리 근데 너무 많이 들어오지?
네.
때렸어. 근데 내가 몸을 아예 이게 들어와서 이게 아니야. 자, 때려서 미리 내가 들어오면은 팔 뻗으면 있으면 이게 다잖아. 한 요 정도에서 들어오지. 이렇게 들어와 버리면 어떡해.
아, 그냥 내 기준에서 위에서 치라는.
응. 팔만 뻗고 미리 들어와 있고 최대한 또 멀리서 쳐야지. 다음 공 커트하고 나서 다음 공 준비할 거 아니야. 자, 때리고 왔으면 그렇지, 거기서 때리고. 자, 오면은 위에서, 그렇지. 들어오면서 위에서 또 너무 많이 들어온다. 자, 들어오면서 그렇지. 자, 그리고 빌리 공 뜨잖아. 그럼 팔꿈치 어떻게 해야 돼? 그렇지, 나이스 각도. 또 봐봐, 왜 밑에야.
아,
자, 때리고. 자, 멀리서. 그렇지. 자, 때리고. 자, 오면은 멀리서. 나이스, 좋아, 좋아. 그리고 왜 걸어? 하나, 스매시 때릴 준비 또 해줘야지. 때려고. 자, 때려 놨어. 스매시 준비. 그렇지. 하나, 커트. 자, 스매시 준비. 들어와.
<laughs> 여러분들 라켓이 이게 단다는 거는 손목을 위에서 얼마나 안 쓰면 이게 어떻게 다는 거야. 키가 작아도 안 다. 안 단다고.
아니.
이 바닥이 라켓에서 다는 사람들은 좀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그렇지. 위에서 나이스. 자, 쭉 따라가서 보면 그렇지. 쭉 따라가서
안 돼.
멀리서 위에서 못 치는 것 같아, 빌리. 영상에서 나와요. 그렇지. 위에 잡아야 돼요. 그렇지. 들어오면서 위에서 들어오면서 그렇지.
아이.
지금 봐봐. 걸린 이유가 이거야.
안 뻗어서.
바닥으로 가겠죠, 이거. 더 집어넣어줘야 돼.
내가 자연스럽게 안 넘어가요.
그러니까 하다 보면 체력도 약하고 무너지는 거야.
네.
그거를 얼마나 잘 잡냐의 싸움이에요. 훈련해야 돼. 허리 빼면서 그렇지. 자, 여기도 앞으로 집어넣어. 그렇지. 다시 더 집어넣으면서 오케이. 자, 집어넣으면서 자, 오른발 더 얼로 들어와야 돼.
뒤로.
안쪽으로 들어와야 돼, 더. 자, 오른발 딛고 왼발을 더 바깥으로 빼. 이런 식으로.
아, 이렇게 쳐도 이렇게
그렇지. 그래야지 들어올 거 아니야. 그렇지. 그리고 오른쪽 어깨가 어떻게 돼 있어?
이쪽으로.
들어와 있잖아. 자, 들어오면서 그렇지. 그렇지. 자, 들어오면서 그렇지.
그냥 미리
팔 또 와. 팔 미리. 팔 끝까지 조절 안 한다. 끝날 때까지도 계속 팔을 모여줘야 돼. 그렇지. 그렇게 끝까지 집어넣어줘야죠. 팔 쪽 집어넣어. 그렇지. 자, 팔 끝까지 집어넣어요. 그렇지. 오면은 위에서 끝까지 집어넣고, 그렇지. 오면은 하나.
아, 엄마.
여기서 보이려나? 팔 봐봐. 올려봐요. 여기서 멈추면 여러분들 걸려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앞으로 더 집어넣어야 돼요. 앞으로 더 집어넣어야 돼. 이렇게. 여기 있으면 어떻게 돼? 걸려. 걸릴 가능성이 높아요. 자, 들어오면서 그렇지. 여기도 들어오면서 빌리 봐봐. 그리고 스텝이 치고 주, 춤 이게 아니야. 했으면 딱 잡아놓고 밀어야 돼요. One step으로. 다시 해봐. 어디일지 몰라. 하나. 그 다음 밀면서 그렇게 나가야 돼. 다시 잡고 밀면서 스텝을 연결해야 돼. 기다려. 오면은 연결. 자, 기다려. 연결. 그렇지. 그게 돼야 돼. 그러면서 뒤로 쭉 뛰는 거예요.
네, 뒤로 쭉.
잘하고 있어. 근데 자꾸 봐. 이렇게 하다가 자꾸 역동작 걸려. 제가 맞춰주는 거지. 톡만 튀면은 그냥 이렇게 될 것 같아. 보고 나가.
보고, 그렇지, 그거지. 자, 봐. 나아가고, 다시 들어오면서. 자, 봐. 다시 놓고. 봐. 나아가, 들어와. 다시. 자, 보고, 들어오면서. 나이스. 자, 팔 쭉쭉 뻗어주고. 뻗어주면 또 미리 나갔어, 지금. 인지하면서. 나이스. 나이스. 들어와. 무너지면 안 돼. 말했잖아. 당해. 후위플레이 역할을 다 해주세요. 자, 잘했어.
아이,
이런 느낌으로 아까 2시간 연습한댔으니까 2시간 더 연습하고 마무리할게요.
안 돼.
여러분들 진짜 마지막 안녕. 네.
아니에요.